오늘의 매물은 옥천군 안남면 연주리에 위치한 논으로 사용 중인 토지 504평 매매입니다. 마을 인근에 위치하고 도로를 접하여 접근성이 좋은 매물입니다. 매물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왕복 1차선 도로를 접한 토지로 차량 및 농기계 진출입이 편한 경사면이 있습니다. 옆으로는 배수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경계면을 따라서 이동해 보겠습니다. 본 토지는 직사각형의 모양이며 산이나 건물을 접하지 않는 위치입니다. 응달 없이 벼이 잘 들기 때문에 경작하기 좋은 농지입니다. 논으로 사용하는 토지이기 때문에 땅이 습하여 주택지나 쉼터로는 적합하지 않으니 참고 바랍니다. 진입로 반대쪽 경계면입니다. 배수로가 토지 경계면을 따라 연결되어 있고 용수가 일정량 가두어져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토지 면적 약 504.26평. 본 매물은 지목답이며 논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토지 경계면을 따라 논두렁과 배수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 면은 왕복 1차선 도로를 접하고 완만한 경사면을 조성하여 차량 및 농기계 진출입이 편합니다. 나머지 3면은 본 매물과 같이 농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천이 흐르는 위치로 용수가 풍부합니다. 마을과 가까운 위치에 있어 여러 편의 시설 접근성이 좋은 편이며 도보 5분 거리에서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